네, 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오늘은 수능을 본 친구들을 위해서 새내기 헌정 메이크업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저는 사실 1학년 때 메이크업을 전혀 몰라서 아예 안 하거나 아니면 <laughs> 지금 같은 이런 말도 안 되는 화장을 하고 다녔는데요. 여러분들은 부디 예쁘게 대학생활을 즐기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새내기를 닮은 풋풋한 오렌지 메이크업을 준비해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흉! 오늘은 새내기를 위한 메이크업인 만큼 쉽고 최대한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 같은 복학생 언니들도 상콤해질 수 있는 메이크업입니다. <laughs> 우선 많은 제품들이 있지만 손으로 그냥 바르는 것보다 퍼프를 이용했을 때 고르게 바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쿠션을 선택했어요. 베이스는 자신의 얼굴색과 맞는 걸 써야 훨씬 자연스럽고 세련되게 보이는데요. 추천을 받을 수도 있지만 사실 최적의 방법은 테스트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제품을 써봄으로써 맞는 컬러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느낌을 알아가야 돼요. 팁이 있다면 테스트를 할 때 목과 가장 가까운 턱 쪽에 발랐을 때 자연스러운 색상이 본인 얼굴에 맞는 파운데이션 컬러라고 할 수 있고요. 화장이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작은 거울을 보면 나중에 가부키 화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 거울은 큰 걸 보고 하시는 게 좋고요. 눈 밑에 화장이 번지거나 아니면 팔자주름이나 눈가에 끼는 고민을 하시는 새내기분들은 파우더를 퍼프에 고르게 묻을 수 있게 잘 털어서 눈가와 팔자주름 그리고 얼굴 외곽 라인을 가볍게 쓸어주세요. 팩트의 경우에는 이제 초보들이 자칫 잘못 쓰면 뭉칠 수도 있고 너무 화장이 두꺼워 보일 수 있으니까 좀 나중에 쓰시길 권장합니다. 쉐딩은 뭔가 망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뛰어넘으셔도 되지만 우리의 욕심은 그렇지가 않죠. <laughs> 쉐딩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육안으로 봤을 때 너무 심하게 경계가 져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 아래쪽부터 그리고 머리카락 안쪽부터 둥글게 쓸어주시는 게 좋고요. 눈썹은 정말 어렵지만 중요한 단계예요. 물론 예쁘게 모양 잡힌 눈썹도 좋지만 새내기들은 눈썹 빈 곳을 채워주는 정도의 메이크업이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의 헤어 컬러와 비슷하거나 조금 연한 제품으로 자연스럽게 눈썹을 칠해보세요. 짱구가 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헤어 컬러가 저처럼 밝으신 분들은 브로우 마스카라로 컬러를 맞춰주시면 훨씬 세련돼 보이고 정돈된 느낌을 줘요. 표현상 인간과 여성으로 나눴지만 어두우신 분들은 눈썹 빗으로 꼭 빗어주시면 좋고요. 계속해서 팔레트에 있는 옅은 음영 컬러로 콧대를 만들어줄 건데요. 2단계는 생략하셔도 좋아요. 다만 하실 분들은 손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가볍게. 저도 조명이 강해서 지금 티가 별로 안 나는데요. 여러분들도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를 정도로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옅은 펄 분홍빛 섀도우를 눈두덩과 언더, 앞머리까지 자연스럽게 칠해주었는데요. 새내기 여러분들은 색조 제품을 막 이것저것 사실 필요가 절대 없어요. 제대로 된 팔레트 하나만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요. 지금 제 눈에 보시면 문신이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점막은 그곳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속눈썹이 자라있는 바로 그 부분을 채워주시고 바로 위쪽으로 너무 두껍지 않게 라인을 덧그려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가볍게 문질러주시면 자연스럽게 스머징 됩니다. 이제 팔레트의 펄 브라운 컬러로 라인 위를 덮어주시면 언더에도 안 번지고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 근데 스모키가 되지 않도록 너무 두껍게 하지 마시고요. 언더에는 펄 베이지 컬러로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이제 눈동자 아랫부분 정도까지만 그려주세요. 너무 끝까지 바르면 부자연스럽고요. 눈 앞머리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주면 눈이 더 크고 시원해 보여요. 공포의 뷰러. 손의 각도가 정면에서 점차 들리면서 꾹꾹꾹 찝어주셔야지 예쁘게 올라가고요. 뷰러 후에는 마스카라를 할 텐데 역시 마스카라도 뿌리 쪽부터 칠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마스카라 액이 속눈썹 끝에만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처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뿌리 쪽 깊숙이 넣고 지그재그로 꼼꼼히 발라줍니다. 이제 화이트 컬러 섀도우로 눈썹 아래 눈썹 뼈 부분에 가볍게 칠해서 정돈된 느낌을 줄게요. 오늘 저는 코랄빛 입술을 연출할 건데요. 립스틱은 아무래도 나이감이 더 있어 보여서 생기있고 자연스러운 틴트가 좋은 것 같아요. 입술 안쪽부터 가볍게 물들이고 전체에 덧발라서 촉촉한 느낌을 줍니다. 이 입술 안쪽에만 여러 번 덧대서 그라데이션 립을 표현해주고요. 비슷한 색상의 틴트 립밤을 이용해서 가볍게 입술 전체에 발라 촉촉한 느낌을 주고 또 뺨에도 같은 컬러를 덧발라줄게요. 입술과 뺨에 같은 색을 사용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또 생기가 있어 보이거든요. 우선 사선 모양으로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톡톡 손끝으로 펴발라주시고요. 정면에 동그랗게 한번 덧발라서 귀여운 느낌을 줄게요. 워낙 컬러가 은은해서 불타는 고구마가 될 일은 없지만 혹시 너무 진해졌으면 처음에 사용한 쿠션 퍼프에 남아있는 파운데이션으로 가볍게 덧발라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고 생기 있는 새내기 메이크업 완성!